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가 느헤미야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볼 주제는 정착하는 백성들입니다. 베냐민 지파에 속해져 있었던 예루살렘은 다윗이 정복한 이후에 성전이 세워지고 이스라엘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항상 방문했습니다. 예루살렘은 그들의 정신적인 고향이 되었고 그들의 정체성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바벨론과의 전투에서 모든 것이 파괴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빼앗겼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성문은 불탔고 성벽은 회파되었습니다. 성 안에 있는 모든 집들이 무너진 것과 같이 예루살렘을 파괴하기 위하여 전초기지로 사용되었을 성 밖에 있던 마을들도 파괴되었습니다. 귀화하는 공동체는 성 안에 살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성 밖에서 살며 마을을 회복했고 그 안에서 자신들의 조상들이 살아가던 지역을 지켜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이 완성된 지금 성밖 마을에 사는 사람들의 명단이 우리에게 들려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시절, 모든 것이 파괴되었던 시절, 예루살렘을 회복하고자, 하나님의 거룩한 성을 회복하고자 찾아왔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약속의 성취를 이뤄내심을 믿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약속의 발걸음을 따라 그리고 하나님의 도시 예루살렘을 지켜낸 사람들의 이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파괴되고 하나님의 뜻이 사라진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기 위하여 우리의 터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키기 위하여 부르심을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파괴된 세상 가운데에서 말씀이 사라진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는커녕 이미 세워진 것을 지켜내는 것도 버거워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를 비롯하여 세상을 살아갈 때 생기는 수많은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 주저하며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일을 포기합니다. 세상의 규칙과 법칙, 생각과 사상에 맞춰 살아갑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살아가는 것이 훨씬 편리하고 간편하기 때문입니다. 세상 한가운데서 내가 살아가는 그 모든 터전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고 세워가며 확장하는 것은 매우 성가시고 불편하며 어려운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것도 없는 모든 것이 파괴된 도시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과 버텨내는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버텨낼 때, 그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견뎌낼 때 마을이 생겨나고 사람들이 정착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갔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세상 속에서 힘들고 어렵더라도, 부담스럽고 거추장스럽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수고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견뎌내고 버텨낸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터전에서 세워질 뿐만 아니라 확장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의 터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정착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의 삶 모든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역사를 경험하는 불꽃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